입맛이 안 맞으면 그만둬야지. 그건 큰 문제예요.
그래서 난 세 개를 돌려 먹어. <laughs>
근데 우리 프로그램 제목을 뭘로 하지?
은희가 고기 사왔는데 고기 좀 구울까?
보야지.
언니 간단하게 차 마신다 그러지 않았어요?
아이, 간단하게 먹자니까.
간단하게 먹자니까.
간단하게 먹자는데 왜 너는 간장게장을 갖고 오고 언니는 고기를 굽자 그러고.
아니 우리 간단히 먹지. 우리가 뭐 잡채 무쳐니 갈비찜을 해니 그냥 고기만 구워서 그냥 있는 거 후다닥 먹는 거지.
그럼. 그럼. 너가 너 자격이 없다. 우리랑 놀 자격이. 응? 어떻게?
음.
아,
예술이죠. 예술이죠, 진짜.
거기다가
언니 찰떡 먹는 느낌 아니야? 찰떡. 고기들이 쫀쫀하지 않아?
음. 음.
야, 너 왜 두 개를 먹어?
어떻게?
이 간장게장은 버릴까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야, 그 아까운 걸 왜 버려?
어! 그거 왜?
밥 비벼 먹어야지.
아, 그래요?
간장게장 국물을 버려, 영자야. 그럼 우리가 이렇게 먹는 거 찍으면 되는 거야? 앞으로?
너 웰던이야 뭐야?
아니, 넷이서 진짜 맛있는 거 먹는 거.
아니, 이거 먹을게.
너 미디움?
야, 지금 송 피디님 얘기하시잖아.
아니,
아 해.
아이, 지금 뭐 피디고 나발이고 지금 고기가 앞에서 뭐 누가 보여?
야, 우리가 안 지가 십 년이 됐는데 무슨 말이 필요해? 엄마 아빠가 얘기하는 거 봤냐?
오늘 뭐 촬영을 해. 그냥 먹어. 나중에 디저트 할 때 해.
디저트 또 먹어요?
디저트 김치찌개.
그지야, 그거를.